딴 따라라라라란 따라란 따라라라라란 따라란. 나와 임마. 오랜만입니다. 인문채널 도서관 통째의 주인장 홍준성입니다. 본 시간은 답변들이라고 하는 코너입니다. 요 제목답게 요 코너에서는 제 블로그 댓글이나 쪽지 혹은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에게 답변을 한 영상입니다. 5분에서 뭐 길면 15분까지도 이렇게 답변을 한 영상입니다. 그럼 맨 처음 제가 다루게 될 답변은 뭘까요? 그건 제 블로그에 올라온 댓글입니다. 밤이님이라고 하는 분께서 이제 비밀 댓글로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삶을 모래성에 비유한 것에 감명받아서 댓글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 엄연한 사실이 저를 굉장히 괴롭히고 있거든요. 너무 당연한 사실 앞에 무기력해지고 모든 것들을 무의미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 조언 같은 걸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고 이제 질문하셨습니다. 뭐 이런저런 뭐 조언을 하기 전에 일단 분석부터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인생은 모래성과 같다 라고 하는 표현을 일단 좀 뜯어봅시다. 일단 이거는 뭐 일단 많이 쓰는 말이죠. 뭐 제가 뭐 처음 한 말도 아니고 이미 이전부터 많이 쓰여오던 굉장히 고전적인 표현이고 비유입니다. 분석하자면 이렇죠. 뭐 인생은 이제 해변에 모래사장에 이제 모래성을 쌓죠. 근데 아무리 예쁘게 쌓아봤자 결국 때가 되면 파도가 밀려오기 때문에 휩쓸어서 다 사라져버리죠. 뭔가 좀 불교적인 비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불교에서 보통 그렇게 말하잖아요. 욕망이나 집착 같은 게 헛되다. 다 변화하고 사라지고 뭐 다 죽고 결국엔 뭔가 다 없어지기 마련. 그러니까 모래성이 사라진 걸 느껴지는 어떤 헛됨, 허망함, 허무, 뭐 인생 무상, 무상함 뭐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 거니까 굉장히 불교적인 비유이기도 합니다. 근데 요 질문자분께서는 이 상태가 조금 안 좋은 뉘앙스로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충분히 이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열심히 이뤄놓은 게 사라지고 말 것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느껴지는 어떤 울적감, 우울, 슬픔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거니까요. 근데 조금 반대로 질문을 던져봅시다. 반대로 질문을 던져봅시다. 이를테면은 그러면 이 상태가 나쁜 상태라고 보는 거죠. 그럼 나쁜 상태, 사람이 나쁜 거 원하진 않을 테니까 반대에 있는 어떤 좋은 상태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사라지고 마는 것에 대한 반대 상태는 뭐죠? 네, 그거는 파도가 더 쓸려 나가지 않는 어떤 바위 같은 거. 그러니까 즉 절대성, 영원성, 영원 불멸성, 불멸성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이걸 원할까요? 이 부분을 원할까요? 이 부분은? 조금 애매합니다. 애매하기도 하고 저는 사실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를테면 이렇게 물어봅시다. 사람이 언제 가장 기쁠까요? 언제 행복할까요? 언제 살아있다고 느낄까요? 그거는 욕망을 추구할 때입니다. 어떤 내가 추구하고 싶은 욕망이 있고 지금 상태가 비록 그 욕망이 충족되지 않아서 불만족스럽긴 하지만은 이제 거기로 나아갈 때 느껴지는 어떤 충만감, 고향감 때문에 뭔가 몰두해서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몰두하고 열정을 쏟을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할 때 느껴지는 그런 어떤 열정, 그게 이제 궁극의 기쁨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 그렇게 느끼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불행히도 사람이 이제 그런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랄까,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거라고 했죠. 근데 여러분, 달려가면은 숨이 차기 마련입니다. 힘들고 그 과정에서 뭔가 내가 정말 대적하기 어려운 장애물을 만나기도 하고 거기에 깨지기도 하고, 혹은 이제 내가 요렇게 해도 거기에 도달하지 못하면 어떨까, 도달하지 못하면 어떨까 하는 두려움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저는 이걸 전부 뭉뚱그려서 피로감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욕망의 반대급부죠. 무조건 존재할 수 없는 반대항인 겁니다. 욕망만 존재하는 사람도 없고요. 피로만 존재하는 사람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가 이제 적당히 맞물리면서 이제 좀 비유하자면 인생의 파노라마 펼쳐지는 거겠죠. 이제 그렇게 봤을 때 이제 다시 모래성의 비유로 돌아오자면은 저는 요 영원 불멸, 영원한 상태를 사람이 욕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궁극적인 상태죠. 근데 여러분, 궁극적인 거에 대한 뭐라 해야 될까? 대전제랄까? 궁극적인 게 무조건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거기서 더 이상 변화할 수 없다는 겁니다. 거기서 퇴보는 가능하겠지만 그 이상의 더 나은 상태는 없는 거죠. 왜냐면 그래서 궁극적인 거고, 그래서 절대적인 거고, 그래서 영원한 거고. 마치 플라톤도 비슷한 얘기를 했죠. 절대적이고 영원하고 궁극적인 이데아가 변화할 리 없다. 왜냐면 그건 더 이상 나아지고 말고 할 게 아니라 종착점일 테니까. 따라서 이데아는 절대로 움직이지 않는 부동한 형태일 것이다. 딱 갖춰진 형상의 형식일 것이다. 라는 이제 철학 논변을 펼쳤죠. 저는 그 논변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만일 절대성이라는 게 존재한다고 가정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렇게 봤을 때 사람은 이제 요 궁극적인 영원한 거에 도달하기를 원치 않는다고 봐요, 저는. 왜냐하면 도달한 순간부터 더 이상 꿈꿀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꿈을 꿀 수 없고 욕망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권태롭고 지루하고 혹은 더 나아가서는 열정에서 삶의 희열을 느낀다면은 이 삶은 우울해지고 울적해질 것이고, 이를테면 좀 뭐랄까, 미국에서 많이 쓴 농담인데, 이를테면 천국에 과연 가면은, 기독교 문화죠, 미국은. 천국에 가면 우리가 정말로 행복할까?
천국에 맨날 찬송가 부르고 맨날 똑같은 어떤 선행만 베풀고 뭔가 막 정해진 규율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만 계속해야 되는데 굉장히 좀 지루하지 않을까, 천국이란 곳은? 라고 하는 미국식 조크가 굉장히 많아요. 저는 그런 농담에 일말의 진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궁극적인 거에 도달, 그 천국이 궁극적인 거죠. 거기에 도달했을 때 인간이 느끼게 될 어떤 권태, 지루함, 더 나아가서는 더 이상 꿈꿀 수 없게 되는 거에 대한 열정을 찾을 수 없게 되는 것에 대한 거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다시 이제 인생은 모래성과 같다라고 하는 그 비유로 돌아오자면은 뭐랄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원한 거를 욕망한다고 말했을 때 그건 표면적인 거라 생각합니다. 표면적으로는 영원한 걸 욕망한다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심층적으로는 실제로 욕망하는 건 영원한 게 아니라 이 피로감, 이 극심한 피로감을 해결하기 위한 어떤 안식, 안정, 휴식에 대한 욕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이 모래성의 비유는 굉장히 재밌어요. 왜냐하면 더 이상 아무것도 안 하고 휴식을 하고 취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 상태는 이제 뭔가 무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 이제 가장 궁극적인 안식은 자살이니까 인생을 끝내는 거죠. 그럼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보통 그래서 막 죽음을 영원한 안식이라고 표현하죠. 뭐 그런 거에 봤을지 완전히 멈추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근데 모래성은 뭐죠? 어쨌거나 성을 하나 쌓기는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만일 진짜 영원한 안식을 바랬다면은 모래성마저 쌓으면 안 돼요. 어차피 다 파도가 쓸어 나가버릴 텐데 그거 뭐하러 쌓나요? 근데 어쨌거나 쌓긴 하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를. 설령 영원한 욕망을, 영원한 안식을 바란다 손 치더라도 여기는 아까 두 개 축이 있댔죠. 욕망과 피로. 이 축을 완전히 버릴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축을 완전히 버리면은 진짜 허무한 인간이 돼버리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이걸 추구하자니 너무 피로한 거예요. 그래서 타협을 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이런 식으로. 이걸 내가 정말 열렬하게 추구할 수 없지만 그래도 뭐 하나라도 해보자. 완전히 포기할 수 없으니까. 따라서 하나라도 해보자 라고 하는 결합된 게 바로 저는 모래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모래성은 파도가 와서 결국엔 쓸려 나가 버릴 테죠. 이쪽 피로감이 이제 안식을 취하고 싶은 어떤 무의식적인 욕망이 훨씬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럴 때만 가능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아까 질문을 한 이제 밤이님께서 이제 조언을 구한다 했을 때, 저는 이제 뭔가 인생은 모래성이라 했을 때 그 밑에 느껴지는 무기력이라고 하는 것은 욕망을 추구하지 못할 만큼 굉장히 현실이 힘들고, 혹은 뭐 신체적으로 굉장히 뭔가 병이 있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환경적으로 뭔가 추구하기 너무 고압적이고 희망이 없는 그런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지만은 모래성 어쨌거나 쌓고 싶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쪽 욕망을 완전히 꺾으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불씨를 꺼뜨리지 마시고, 어렵네요. 뭐 휴식을 취하다가 뭔가 회복이 되면 다시 욕망을 추구하세요라고 말하는 게 교과서죠. 근데 이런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기에는 여기서 겪고 있는 어떤 피로감, 그 무게감을 제가 가늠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섣불리 조언 드리는 게 어렵네요. 하려고 하니까 어렵네요. 분석은 잘해놓고 진단은 잘했는데 해결책을 내놓자고 하니 말이 굉장히 주제 넘은 말들이 나올 것 같아서 말 꺼내야 굉장히 어려워지네요. 이제 그래도 뭐 이런 식의 얘기는 해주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모래성의 비유에서 우리가 보통 주목하지 않은 또 다른 지점이 뭐냐면은, 이 모래성을 쌓는 게 인간이라고 우리의 주체라고 생각하는 건 쉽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파도가 밀려오죠. 그리고 그 모래성을 쓸어서 내려가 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걸 좀 발상을 바꾸고 싶어요. 그러니까 모래성을 쌓는 게 주체가 아니라 이 밀려오는 파도가 주체가 아닐까요? 그러니까 그 파도가 사실은 밤이님이 아닐까요? 실제로는 뭔가 성이 쌓아지고 뭔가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그거를 그냥 파도가 밀려와서 결국엔 다 쓸어서 사라져 버릴 것, 무의미한 것, 뭐라 해야 될까? 결국에는 욕망이 아니라 피로가 이기게 될 것 이라고 하는 거를 뭐라 해야 될까? 무의식적으로 합리화시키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반성이 필요하다. 한 번씩 그쪽 생각을 해보는 게 필요하다고 그 조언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네, 뭐 그렇게 말하고 싶네요. 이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총총.